얼른 먹어요.
응?
얼른 먹어. 밥 꼽으면 얼른 그만 해줘버려.
음.
뭐 들어봐요?
응?
뭐 봐?
무엇이 맛있는가 보고 있지.
뭐 이거 하나 놓고 밥 먹으면서 무슨 맛인가?
<laughs> 김치가 최고지. 응?
뭐,
김치가 최고지. 밖에 나오면.
뭔 말인지 몰라.
김치가 최고지.
김치가 설거지 한다고?
김치가 최고요. 밖에 나오면. 이거 하나면 어때? 김치가 최고지.
집 안 갈라.
가.
얼른 먹으라 가게. 가면 몇 시에 올라요?
엄니, 밥 먹고 청소하고 가게.
응. 그래도 반, 니야 내일은 뭐 몇 시에 와?
내일 아침에 올까?
아니, <clears throat>
오지 말까? 그래, 오지 마, 그러면.
일장에 나오면 안 돼.
오지 맙시다.
안 올라.
응?
<clears throat> 내일 안 와.
엄니가 오면 오고 그러나 마나.